안녕하세요. 멘탈 매니저입니다. 대한민국의 드라마는 성인의 결혼을 반대하는 것을 당연하게 필수씬으로 넣는 나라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결혼을 반대하는 이유는 무엇인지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한 결혼정보회사는 미혼 남녀 칠백사십이 명을 대상으로 부모가 결혼을 반대할 것 같은 가장 큰 이유에 대해서 설문조사를 했는데요. 남성이 생각하는 부모의 결혼 반대 이유로는 사 위가 심한 나이 차이, 삼 위가 배우자의 인물, 이 위가 학력, 재력 등 집안 수준 차이, 일 위가 사주나 궁합이 맞지 않을 경우였습니다. 조사에 참여한 어떤 분의 인터뷰에 따르면 부모님 연배에서는 집안에 여자가 잘 들어와야 일이 잘 풀릴 것이라는 믿음 때문에 결혼 전 궁합을 보는 것을 당연하게 생각한다고 말했습니다. 음, 뭔가 인터뷰를 들어도 더 납득이 안 가는 건 기분 탓일까요? 일단 여성 쪽도 보시죠. 여성이 생각하는 부모의 결혼 반대 이유로는 사 위가 배우자의 인물, 삼 위가 심한 나이 차이, 이 위가 사주나 궁합이 맞지 않을 경우, 일 위가 학력이나 재력 등 집안 수준이 차이날 경우였습니다. 역시 설문조사에 참여한 분의 인터뷰에 따르면 집안 수준이 크게 차이나면 시댁 식구들과 문제가 자주 발생할 것 같다며 부모님께서도 비슷한 수준의 집안과 결혼하는 것이 안정적인 결혼 생활을 하는 방법이라고 하셨다고 말했습니다. 이 인터뷰도 본인 생각보다는 부모님께 들었던 말을 똑같이 하는 게 안타까운 현실이지만 차라리 궁합사주보다는 더 현실성 있어 보이네요. 한편 남성이 생각하는 부모의 결혼 반대 일 위가 사주나 궁합이 삼십오 퍼센트인 것은 한 번 더 분석해 볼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부모님이 어떨 때 사주 궁합을 보러 갈까요? 당연히 마음에 안 드는 배우자를 데려왔을 때 불안하고 초조한 마음에 사주를 보러 갑니다. 그럼 사주 궁합의 좋은 면보다는 나쁜 면이 끌리겠죠. 마음에 핑곗거리가 생기는 겁니다. 그럼 아들에게 사주 때문에 안 된다 이런 식으로 말씀하시게 되는 겁니다. 그런데 그게 진짜 사주 때문에 말씀하시는 걸까요? 저 삼십오 퍼센트 중에 대부분은 사주 자체가 문제가 아닐 겁니다. 남아 선호 사상이 강한 사회, 여성이 결혼생활, 육아생활을 위해 희생이 강요된 사회에서는 여성의 아들에 대한 정서적 집착을 생성합니다. 이 정서적 집착은 아들이 성인이 되어서도 쉽사리 끊어지지 않습니다. 이 상태에서 아들이 결혼하겠다고 하는 것은 청천벽력이죠. 어머니 입장에서는 어떻게든 막고 싶을 겁니다. 막는다고 막아지는 게 아닌데도 말입니다. 일단 몰라, 지금은 안 돼 라는 심리입니다. 이건 시골에서 나이 많은 아줌마들 사이에 껴서 대화해보면 금방 압니다. 셋째네, 막둥이네, 아들이네, 아들이 하나네, 의대 갔네 이런 것만 들려드려도 아줌마들이 어머 어머 아들 장가 보내기 너무 싫겠다 그러십니다. 자식 소중하니 결혼시키기 싫다는 것을 당연하게 생각하는 게 한국의 사회였습니다. 저걸 사주가 이유라고 믿고 있는 이 땅의 아들들에게 말씀드릴게요. 여러분 인생은 피곤할 겁니다. 억울해도 어쩔 수 없어요. 지금이라도 빨리 눈치라도 챙겨야 합니다. 여러분의 불행은 사주가 문제가 아닙니다. 미래의 아내에게 이 정서적 집착을 대물림시키지 마세요. 멘탈 매니저였습니다.